네, 안녕하세요. 다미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케니쌤입니다. 저희 아빠 세대 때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한평생 여기서 열심히 수익을 벌어가지고 우리 가족을 잘 보살피면 그냥 가장으로서 끝이다. 어, 그런 느낌? 근데 요즘 엠지는 회사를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회사에 충성을 해야 되고 회사를 통해서 희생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아.
구분을 해보자면은 결국 문화적인 차이로 이 명칭을 다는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문화에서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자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생활하는 어떤 패턴이라든지 태도 이런 것도 많이 다르겠지만 그거를 정말 꼬리표처럼 너는 엠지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엠비티아이 과몰입이랑 뭐가 다르겠습니까? 그래서 그냥 문화적인 어떤 흐름을 좀 이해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옛날에는 어떤 집단주의가 되게 강했으면은 요즘에는 되게 개인주의가 강해진 건데 왜 옛날에는 집단주의가 강했고 왜 지금은 개인주의가 강한 걸까? 이거 문화적인 흐름 조금만 생각하셔도 아마 이해는 가실 거예요.
옛날에는 사실은 회식하자고 하면은 기분 맞춰드린다고 뭐 술도 말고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요즘은 어, 저 피티 중이라서요. 어, 저 다이어트 중이라서 어, 이번 회식은 못 갈 것 같아요. 점심에 회식이면 한번 제가 생각해 볼게요. 이런 거?
기성세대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싹퉁 바가지 없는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옛날에는 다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뭔가 싫어도 계속 같이 견디면서 이루어내는, 일궈내는 그런 문화였는데 요즘은 자기 이익, 자기 권한 뭐 이런 거 챙기겠다고 딱 말도 자르고 시간도 자르고 다 자르고 자기가 할 거 하니까 얼마나 매정해 보이겠어요. 뭔가 같이 좀 어울리고 싶고 소속감도 느끼고 싶고 뭔가 같이 으쌰으쌰 하고 싶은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으니까 딱 시키는 일만 하고 가니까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고 서운할 노릇이죠. 어, 저는 그렇게 완화가 되진 않고 또 다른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세대 차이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에요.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기 힘든 거거든요. 아마 엠지도 기성세대가 되어 <laughs> 어, 똑같은 어떤 불만사항을 갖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누구와도 갈등이 생길 수 있고 누구와도 어떤 의견에 대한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것처럼 대화가 답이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. 그리고 그 대화에서도 서로의 시간을 존중해 주는 거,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 주는 거, 그 태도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서로의 유연함과 너무 딱딱하지 않은 그 조금 유머스러운 그런 마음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